시티즌 여러분 안녕하세요. 코딩시티 노 대표입니다. 지난 시간에는 이천십구 년 한 해 삼천칠십만 대나 팔린 애플워치를 통해 코딩의 중요성에 대해 이야기 드렸었는데요. 혹시 못 보신 분들은 위에 카드 따라가시고요. 지난 영상을 보시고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습니다. 애플워치 많이 팔아서 뭐? 그게 코딩이랑 무슨 상관인데? 그래서 오늘은 방향을 조금 돌려서 또 다른 뉴스를 보고 소프트웨어의 중요성에 대한 인사이트를 얻으려 합니다. 여러분, 한국에서 제일 큰 기업이 어디지요? 삼성그룹 맞습니까? 반도체와 스마트폰을 포함한 전자, 건설, 호텔, 패션, 광고 등 다양한 분야에서 한국을 넘어 세계적으로도 대단한 기업이 되었지요. 특히 반도체의 경우 전세계 십 위권 규모의 무역 대국인 대한민국 전체 수출의 사분의 일을 차지할 정도로 어마어마합니다. 물론 그에 따른 반도체 투자액도 상상을 초월하죠. 그렇다면 이천이십 년 현재 세계에서 가장 시총이 높은 회사는 어디입니까? 애플 맞습니까? 애플은 소프트웨어 플랫폼과 하드웨어 제품들을 판매, 서비스하고 있습니다. 자기네 하드웨어에서만 접속 가능한 소프트웨어 콘텐츠 가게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네? 뭐라고요? 소프트웨어 콘텐츠 가게를 운영한다고요? 어떻게 시가총액 전세계 일 등 기업이 가게를 운영할까요? 형체도 없는 가게니까 이건 사실 따지고 보면 구멍가게보다 더 작은 것 아닐까요? 여러분 혹시 전세계 보안 통신 장비업체 일 위는 어디인지 아시는가요? 바로 캘리포니아에 본사를 둔 시스코 시스템즈라는 회사인데요. 전세계 통신장비 판매량의 절반 이상을 가져가는 회사로 정보화 사회에서는 소비자와 직접 닿는 경우가 적어 잘 모르시는 경우가 많지만 굉장히 알짜 기업입니다. 근데 중요한 건 아까 말씀드렸듯이 형체도 없는 구멍가게 아니냐 했던 애플의 앱스토어에서 매출액이 오백억 달러인데 이것은 시스코보다 매출액이 더 많고 포춘지에서 선정한 세계 오백 대 기업 중에서도 육십사 위에 해당하는 수준입니다. 한 번쯤은 들어보셨을 전 세계적인 투자은행 모건 스탠리보다 조금 더 뒤에 있다는 이야기지요.
처음에 삼성 이야기를 했지요. 삼성에서 반도체를 만들려면 얼마나 준비할 게 많습니까? 반도체 제조업은 진입장벽이 매우 높지요. 공장부지, 환경평가, 운영 리스크, 화학물질관리, 인력고용관리, 규제 리스크 등 반도체 생산이 얼마나 어렵냐 하면 저는 그냥 이렇게 표현하겠습니다. 제조업 국가 모든 산업이 총출동해야 된다. 부동산, 수송, 항공, 포장, 화학, 기계, 선반 등 그렇게 해서 앞서 있던 일본 회사 제끼고 잘 나가는 미국 회사 누르고 따라오려는 중국 회사 뿌리치고 한 게 오늘의 삼성전자 반도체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애플이 앱스토어 만들어서 이천십구 년 한 해 오십팔 조의 매출을 올렸는데요. 이게 삼성의 사 분기 매출과 맞먹는다고 하면 이것은 무슨 의미일까요? 애플이 앱스토어 플랫폼 개설해서 안에 있는 수십만 가지 앱들을 다 자기들이 개발했나요? 아니지요. 자기들이 그 개발자들 다 고용했나요? 아니지요. 공장 짓는데 환경평가를 받나요? 제품이 제대로 운송됐는지 신경 많이 써야 합니까? 공장이 돌아가다가 멈추나요? 물론 서버에 신경 많이 써야 될 거고 서비스 잘 돌아가도록 해야겠지요. 개발하고 운영하고 관리하는데 사람도 필요하고 투자가 만만치 않을 겁니다. 그런데 중요한 건 쉽게 이야기하면 수익 내는 방식이 다른다는 겁니다. 수익 내는 방식이. 옆에서 지켜보니까 혀를 내두를 만큼 기가 찰 만큼. 오늘은 애플의 앱스토어 수익을 보면서 소프트웨어를 통한 플랫폼 사업의 중요성과 강력함을 아주 살짝 확인해 보았고요. 앞으로의 내용은 근 몇 년간 전 세계적으로 커져온 소프트웨어를 통한 혁신적인 플랫폼 사업에 대해 알아보고 왜 코딩 공부를 계속 해야 하는지 계속해서 알아가 봅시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